네, 오늘 말씀 제목은요, 우리 쿠크다스 멘탈 극복하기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좀 이 쿠크다스 멘탈에 대해서 금요기도회 때 좀 나누기는 했거든요. 이 쿠크다스 멘탈이라는 것은 우리 멘탈이 너무 약해서 쿠크다스처럼 금방 산산조각 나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특히 요즘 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이 여러분들이 SNS에 중독이 되다 보니까요, 멘탈이 쿠크다스 같아가지고 조그마한 말에 되게 상처를 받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사람들이 그 반응에 우리가 얼마나 많이 오해하고 상처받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럴까요? 내 방식을 좀 추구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나라면 이렇게 위로해주면 위로받을 수 있을 텐데, 근데 상대방이 다 그렇게 위로해주나요? 여러분, 부모님만 봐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모습으로 위로 안 해주시잖아요. 그렇죠? 제가 어제 금요일이었었어요. 원래 토요일날 우리 청소년부 같이 배드민턴 치러 이제 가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종호 보고 종호야 내일 보자 그랬더니 아니요 주일에 봬요 이러더라고요. 근데 진짜 토요일날 못 놀게 됐어요. 왜냐면 그 토요일 밤에 제 아들들하고 저랑 셋이서 이제 놀다가 제가 쓰레기 버리러 간 사이에 갑자기 막 강한결이 울면서 이제 오더라고요. 보니까 얘가 아빠 온다고 방에 숨는다고 빨리 뛰어가다가 하필 미끄러진 거예요. 미끄러져가지고 침대 모서리에 이제 이마를 박아가지고, 진짜 그 이마, 여러분 머리 뼈가 보일 정도더라고요. 이게 막 얼굴이 파이고 온몸에 피가 흐르고, 또 한결이가 빨가벗겨 자기가 옷 벗은 상태였거든요. 근데 막 진짜 뭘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막 한결이 발에는 피가 막 묻어있지. 그거 이제 저도 뭐 쓰레기 버리러 갔으니 뭐 복장이 제대로 돼 있었겠어요. 막 무슨 옷 입지, 얘 무슨 옷 입히지, 막 진짜 당황스럽더라고요. 아무튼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병원에 이제 가가지고 이제 4시간 금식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밤 10시부터 오후 2시까지, 새벽 2시까지 금식을 하고, 새벽 2시 반에 우리 한결이가 거의 한 40분 정도 수술을 잘 해서 이렇게 우리 한결이가 그래서 병원 가가지고 이게 수술을 또 잘 받아서 지금은 또 말짱합니다. <laughs> 종호 눈 감을 필요 없어요. 무서운 사진 아니에요. <laughs> 네, 눈 감고 있어가지고 상상력이 풍부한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청소년들에게 연락을 했어요. 뭐라고 연락했냐면, 우리 토요일날 놀잖아요. 연락을 했는데 두 가지 반응이 왔어요. 한 명의 반응. 네, 누구인지 맞춰보세요. 오늘 새벽에 제가 보냈어요. 오늘 청소년부 아천교회 노는 거 힘들 것 같아. 한결이가 침대 모서리에 이마가 찢겨서 응급실 와서 수술하느라 이렇게 했거든요. 그랬더니 답장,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아천교 아예 없는 거죠? 그 다음 답장, 그럼 아예 다음 주에 하는 건가요? 네네, 알겠습니다. 끝이었습니다. <laughs> 네, 누구라고 말 안 하겠어요. 두 번째 답장이 왔어요. 누구냐?
두 번째 답장은요. 뭐 이름이 와버렸네. 이름이 나와버렸네. 목사님, 저 지민이에요. 전번 바꿔서 연락드려요. 한결이 많이 아파요. 안녕. 제가 나름 가렸는데, 안녕 지민아. 12번을 깨물고 왔네. 어제 침대 모서리에 부딪혀서 이마가 찢어졌네. 어떡해요? 이 눈물이 필요한 거죠. 네, 목사님 마음 아프시겠어요. 뭐 이제 이렇게 얘기했고 마지막에 힘내세요. <laughs> 네, 이렇게 우리 지민이가 답을 남겨줬어요. 팩트체크만 하는 친구가 있었고요. 이제 좀 마음을 위로해주는 친구가 있었는데, 근데 제가요, 이게 한진규라고 말을 못하겠어요. <laughs> 네, 그런데 뭘 이야기하고자 하는 거냐면 그런 의미가 아니라 제가 받고 싶은 위로를 받기를 원한다라는 걸 좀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뭐 그냥 진규가 이야기한 거 넘어갈 수 있잖아요. 근데 <laughs> 우리가 다른 사람의 이런 그런 말들에 대해서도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반응을 뭐라고, 그렇게 한 게 아니, 뭐라고 한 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제가 잘못했다는 걸 <laughs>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이럴 수 있는데 이 조그마한 이 쿠크다스 멘탈인 제 마음이 이랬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한결이가 다쳐서 이제 머리를 못 감잖아요. 막 머리가 이제 다 산발이 됐잖아요. 이마 때문에. 오늘 아침에 이런 식으로 감겨줬거든요. 한결이 찍은 게 아니에요. 이제 저 사람 소리사모 아니에요. 제 아내가 아니고요. 그냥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세면대에서 제가 한결이를 안고 우리 소리사모가 저렇게 했거든요. 그랬더니 옆에 있던 강예찬이, 천하의 불효자죠. 우리 강예찬이 <laughs> 제일 좋아하는 찬양인데, 갑자기 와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빠 나도 저렇게 머리 감겨줘 그랬거든요. 한결이는 15kg, 예찬이 25kg거든요. 불가능해요. 네, 그래서 한결 예찬이한테 너는 너무 커서 불가능하다 그랬더니 흥 하고 가버렸어요. 네, 그래서 삐진 천하의 불효자가 있었다라는 <laughs> 사실이에요. 예, 여러분, 우리가 참 자기만 생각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또 나를 쿠크다스 멘탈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쿠크다스 멘탈 극복할 수 있을지 두 가지로 같이 볼 텐데요. 첫 번째요, 쿠크다스 멘탈을 극복하려면 예수님께 배워야 해요. 우리 마태복음 5장 1, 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네, 여기 무리를 보시고, 2절에 보니까 무리를 가르치셨대요. 어떤 무리들이었을까요? 이게 지금 마태복음 5장이잖아요. 4장 마지막에 어떤 무리들이었냐면 지난주에 나눴던 내용이에요. 보니까 병 걸린 사람들, 약한 자들, 여기 나와 있잖아요. 24절에 보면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이 고침을 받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게 치유받았다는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중풍병자야. 손발이 못 움직여요, 평생. 근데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기적 같은 일이죠. 간질하는 자, 거품 물고 쓰러지는 자겠죠. 정말 내가 거품 물고 쓰러지는데 고침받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 기적 아니겠어요.
귀신 들린 자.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내가 원치 않는데 막 나도 모르게 돌발 행동들을 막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고침받았으면 기적 같은 일 아니겠느냐라는 것이겠죠. 그런데요, 기적 같은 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2절 말씀에 가르쳐 이르시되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 인생에 처음 예수님 믿을 때는요, 다 기적 같은 일들을 여러분들 경험할 거예요. 처음 아니더라도 예수님 믿으면 기적 같은 일들 경험한 것이 있잖아요. 적어도 한 번 정도는요. 중요한 거는 그 뒤라는 말이에요. 그 뒤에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집트에 몇 년 동안 노예로 있었죠? 400년 또는 430년이라고 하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이집트에만 내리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같이 있었는데 이집트에만 내리게 되어졌잖아요. 그 사람들은 재앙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떤 의미죠? 재앙이 아니라 10가지 기적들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제 드디어 이집트에서 나오잖아요. 나와서 광야에서 하나님이 제일 먼저 뭘 하시는 줄 알아요? 여러분 성경 읽을 때 힘든 부분들이 시작되잖아요. 그렇죠? 출애굽기 마지막 25장부터 시작될 거예요. 아마 여기 있는 지은쌤하고 <laughs> 지혜쌤은 아주 잘할 거예요. 막 성막을 막 짓고 막 그런 게 있는데, 제일 먼저 광야에 나오자마자 하나님이 뭘 하셨냐면요, 십계명을 주셨어요. 무슨 말일까요? 은혜 받았으면 이제는 말씀대로 살아가라는 말이에요. 기적과 같은 일이 내 삶에 이루어졌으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아까 그 병 여러분 걸린 사람들 있잖아요. 나았으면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뜻일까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는 제자로 살라는 의미예요. 제자라는 단어는요, 헬라어로요, 마데테스라고 해요. 이 마데테스라는 의미는 배우는 자라는 의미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은요, 끊임없이 배워야 돼요. 누구한테요? 예수님께 배워야 된다라는 거죠. 나의 잘못된 것을 말씀을 통해 고쳐가고 순종하기는 싫지만 말씀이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적용하며 살아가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게 반복이 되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저희가 어른들을 대상으로 지금 말씀 양육을 하고 있거든요. 10주인데 지금 이제 2주 남았어요. 지난주에 그런 내용을 좀 나눴어요. 우리 사도행전 16장 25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한밤중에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그럼 바울과 실라가요, 빌립보에 예수님 전하러 갔어요. 예수님 전하러 갔는데 문제는 뭐냐면 귀신 들린 여자가 있었어요. 그 여자가 자꾸 괴롭히니까 귀신을 쫓아내 줬거든요. 그 여종의 주인이 화가 나가지고요, 바울과 실라를 감옥에다가 집어 넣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떨까요? 내가 잘못해서 감옥 가는 건 당연하죠. 근데 바울과 실라는 예수님 전하다가 또 귀신 들린 사람 그 귀신 쫓아내주다가 어떻게 보면 도와주다가 감옥 간 거, 이거 억울한 거 아닐까요? 몇 가지 맞았거든요. 그런데 어떡하나요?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뭐 하나요?
아, 나 이거 여종 괜히 고쳐줬다. 뭐 그런 얘기 하나요? 그런 얘기 없어요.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대요. 여러분, 지금도 큐티 안 하는데 힘든 일 있으면 큐티가, 물론 될 수도 있겠죠. 너무 마음이 힘드니까. 근데 지금도 안 되는데, 예, 진짜 이런 감옥에 갇힌 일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큐티할 수 있겠느냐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 어려울 때 기도하고 찬송했다라는 건 무슨 말일까요? 평소에 하나님하고 그렇게 교제하며 살아왔다라는 뜻이에요. 평소에 하나님께 배우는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위기의 순간에도 위기가 위기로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이겠죠. 여러분, 우리도 평소에 예수님께 배워야 돼요. 이 예수님께 배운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매일 예수님과 교제하면요, 그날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할지라도 그 어려운 일들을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우리 멘탈이 깨질까요? 그 이유는 내게 오늘 주시는 말씀이 없기 때문에. 예, 여러분 진짜 주님께 나아가면요, 어떤 마음들을 주시기도 하고요. 야, 여러분 예수님 믿으면 제일 좋은 게 뭔지 아세요? 평안이라는 복을 주세요. 이 평안이라는 복은요, 어떤 요동치는 사건이 와도 흔들림이 없는 마음을 주시는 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사람들이 왜 자살하나요? 환경이 물론 어렵죠. 상황이 어렵죠. 그런데 마음이 어렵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과 교제하면 마음을 지켜주신다라는 것이겠죠. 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예수님으로 인해 문제 해결이 되거나 기적 같은 일을 경험해 본 적이 있나요? 예수님과 교제하며 주신 마음을 따라 힘든 적용을 해본 적이 있나요? 이거는요, 아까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잖아요. 어떻게 보면 자기를 때린 그 간수를요, 용서해주고 예수님을 전하는 그 내용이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이요, 진짜 주님과 교제, 근데 대부분 여러분들이 교제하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이미 머리로 좀 답을 알거든요. 내가 이거 예수님하고 교제하면 분명히 용서하라고 할 텐데 그거 싫어서 안 하는 경우들도 참 많이 있는데, 정말 주님과 교제하면서 힘든 적용 해본 적이 있는가를 묻고 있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요, 쿠쿠다스 멘탈을 극복하려면 가난하고 애통해야 합니다. 우리 3절 4절 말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네, 여기서 말하는 복은요, 마카리오스라고 해서, 네, 얘기하려고 하다가 이건 얘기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옛날에 뭐 유명했던 노래가 있어. 아마, 예, 제가 봤을 때 지은쌤, 성우쌤은 좀 알아들을 것 같은데, 뭐 마카레나라는 그 노래가 있었어요. 오, 마카레나 그 있잖아요. 그게 이 마카리오스란 단어에서 온 거예요. 그 행복, 복이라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뭐 하면 행복해요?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래요. 이게 8가지 복이라고 해서 오늘 2가지를 볼 텐데, 우리 진규는 어떻게 하면 행복할 것 같아요?
현금을 나에게 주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런 거 원치 않겠어요? 네, 우리 종호 같은 경우는 여자친구가 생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뭐 이런 게 될 수도 있겠고, 각자가 원하는 행복이 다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행복이라는 것은 다르다라는 것을 네, 말해주고, 미안해요. 네, 종호. 네, 쿠크다스 멘탈 깨지지 않기를 축복해요. 네, 근데 이 말도 안 되는 게 행복이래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대요. 제가 이 단어를 찾아보니까요, 이것은요, 너무 가난해가지고 구걸해야 하는 정도의 가난을 뜻한대요. 너무 괴롭힘을 많이 당하고 너무 고난을 당해서 더 이상 기댈 곳이 없는 자, 그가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래요. 겸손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겸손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해요. 여러분, 양이요, 산길을 가다가요, 풀을 발견하면요, 양이 되게 여러분 무식한 거 아시죠? 네. 그런데 양이요, 1m 앞에 절벽으로 풀 발견하면 그냥 무조건 뛰어내린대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그 아래는 낭떠러지가 있거든요. 그거 생각 안 하고 뛰어내리는 거예요, 양이. 그러면요, 이제 목자가 오잖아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양이 그렇게 딱 그 풀 먹고 이제 있잖아요. 그럼 목자는 네, 지켜만 볼 수밖에 없대요. 왜냐면 막 줄을 던지잖아요. 그럼 자기를 끌어 올리려고 하면 잡아가두는 줄 알고 뒷걸음치다가 절벽에서 떨어져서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목자가 어떻게 하면 되냐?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 양이 지칠 때까지, 힘이 다 빠질 때까지 기다리잖아요. 그렇게 되어지면요, 정신을 잃을 때까지 보고 있다가 완전히 쓰러지면 줄로 몸을 감아서 끌어 올린다고 해요. 여러분, 우리가 언제 예수님 만날 수 있을까요? 주로 이럴 때 만나는 것 같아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고 느껴질 때, 이 절대적인 무능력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내가 지금까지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다면 아직은 내가 쓰러질 만큼 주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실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힘이 빠지잖아요. 네, 회피하는데 여러분들이 아마 도사이실 거예요. 무슨 말이냐? 힘들어지잖아요. 이렇게 지칠 상황이 되잖아요. 각자가 다 회피하는 것 같아요. 중독으로 회피하기도 하고 친구 관계로 회피하기도 하고. 그러니 주님을 만나기엔 가장 좋은 찬스인데 그것을 우리가 놓쳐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흔히 누군가 나의 발목을 잡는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 인생은 부모님 때문에 망쳤어. 내 인생은 친구들 때문에 망쳤어. 내 인생은 이런 환경에 내가 있어서 망쳤어 라고 말할지 모르나 진짜 나를 망하게 하는 것은요, 욕심이에요. 내 안에 있는 욕심. 즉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교만이 저와 여러분들을 망하게 한다라는 거죠. 누가복음 15장에 보면요, 둘째 아들이요, 예, 아버지 보고 재산 달라고 하고, 예, 허랑방탕하게 돈을 다 써버리잖아요. 이 사람이 진짜 불효자죠. 왜냐하면 아버지에게 돈 달라고 하는 것 자체가 원래 재산은 아들이 부모님이 죽어서만 줄 수 있었거든요. 아버지 보고 재산 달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 좀 죽어주세요. 제 인생에 아버지 필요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요, 이 아들이요, 첫째로 허랑방탕하게 되죠. 두 번째는 허비했죠. 세 번째는 재산을 다 없애죠. 네 번째는 흉년이 들었죠. 다섯 번째는 궁핍하게 되었죠. 그래도 안 돌아가요. 여섯 번째는요, 예, 이방 백성에게 붙여 살다가요, 먹을 게 없으니까 일곱 번째로 돼지를 치죠. 여덟 번째는 돼지 치다 보니까 너무 배고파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거든요. 제가 이스라엘에 가서 쥐엄 열매 먹어봤거든요. 왜 집에 돌아가는지 알겠더라고요. 정말 맛이 없더라고요. 하나 먹어봤다가, 예, 이 쓴맛에. 근데 이게 잘 익은 거는 뭐 실제로 잼으로 만들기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별로 먹고 싶진 않아요. 네, 그런데요. 예, 이렇게 하고서도 아홉 번째는 이 쥐엄 열매 주는 자가 없거든요. 이 아홉 번째 단계를 거치고서야 이제 뭐라고 이야기하냐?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예, 아버지께 드디어 돌아가게 되어져요. 9번 동안 의지할 게 있으니까 안 돌아가요. 근데 이제 진짜 의지할 게 없으니 그제서야 아버지께 돌아간다라는 것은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들을 심령을 가난하게 만드는 게 있을 수 있어요. 내 마음을 거지같이 만드는 문제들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그때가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회라는 거예요. 여러분, 메시지 성경에는요, 이 마태복음 5장 3절이 이렇게 번역했더라고요. 벼랑 끝에 서 있는 너희는 복이 있다. 너희가 작아질수록 하나님과 그분의 다스림은 커진다. 무슨 말일까요? 내 삶에 내가 작아질수록 하나님이 내 삶에 커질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세상에서 내가 작아지면 쓸모없다고 말하죠. 근데 하나님은요, 반대예요. 내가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그분은 영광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예, 첫 번째 복이, 이 첫 번째 행복이 심령이 가난한 것이라고 한다면, 예, 두 번째 복은요, 예, 우리 4절 말씀 흰 글씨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니요.
네, 이거 보니까 메시지 성경 이렇게 말하고 있더라고요. 가장 소중한 것을 잃었다고 느끼는 너희는 복이 있다. 그때에야 너희는 가장 소중한 분의 품에 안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뭐 때문에 좀 슬퍼해 보셨나요? 그 무엇으로도 사실 위로받지 못하는 아픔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아픔을 느끼는 순간이 있잖아요. 소중한 것을 잃어버릴 그때가, 예, 우리 하나님 품에 안기기에는 가장 좋은 기회라고 할 수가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아픔들을 가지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좀 울부짖으셨으면, 네, 좋겠어요. 우리 각자가 다 가지고 있는 아픔이 있잖아요.
어떤 사망의 교부가요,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자기 죄를 아는 사람은 죽은 자를 일으키는 사람보다 위대하고, 자기 죄를 위해 한 시간을 진실로 울부짖는 사람은 온 세상을 가르치는 자보다 더 위대하고, 자기의 약함을 아는 사람은 천사를 볼 수 있는 자보다 더 위대하다. 여러분, 내 죄 때문에 한 시간 울부짖을 수 있는 사람은요, 온 세상을 가르치는 자보다 더 위대하대요. 여러분, 내 자신의 죄 때문에, 우리가 그냥 문제 때문에 울부짖는 것은 사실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내 자신의 정말 죄 때문에 한번 울부짖어 본 적이 있는가라는 거겠죠. 여러분, 내 죄 때문에 아파하는 사람은요, 어떻게 될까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될 거예요. 내 죄 때문에 울 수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울 수 있는 사람이 되는데, 근데요, 내 죄 때문에 울면요, 보이는 게 있더라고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보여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가 있게 되어지더라고요. 저희 그 한결이가요, 네, 우리 뭐 금요일에 그렇게 다치고 저희 아버지가 운전을 해주셔가지고 보조석에 앉아서 한결이를 안고 가는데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근데 하나님 앞에 진짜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하나님, 아니, 다 저 때문입니다 라고밖에 생각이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보니까요, 우리 여러분 욥기 큐티를 잘 안 하셨죠? 그쵸? 네, 어려우니까 못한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네, 핑계 질입니다. 네, 장난이고요. 근데 그 욥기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냐? 욥이 자녀들 다 죽어요. 재산 다 잃어요. 친구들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야, 너 죄 지어서 그래. 근데 제가요, <laughs> 조금 뭐 욥하고는 절대 저희가 비교가 안 되죠, 급이. 근데요, 제가 이렇게 한결이가 다치어 보니까요, 죄 때문이라 그래 말 안 해도 알아요. 제가 그걸 알겠더라고요. 이게 나 때문이라는 것을 계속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요, 아, 내가 한결이를 일찍 재웠다면 어땠을까? 내가 한결이를 일찍 씻겼다면 어땠을까? 내가 차라리 쓰레기 버리러 가지 않았다면 어땠을까? 침대에 모서리에 안전장치를 붙여놓았으면 어땠을까? 그냥 다 제 죄처럼 보여지더라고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애통하니까 한 가지는 좀 분명해지더라고요. 그것은 뭐냐면요, 저는 제 아들이 뭐 이마가 깨져서 피나는 것만 봐도 엄청 힘든데, 하나님 아버지는 자기 하나뿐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내버려 두셨을 때 그 아픔은 비교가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이에요. 애통해 보니까요, 아파 보니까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이 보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아프셨을까를 보게 되니까 누가 보이는 줄 알아요?
지금까지 제가 위로해줘야 되는데 외면했던 분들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어떤 분은 정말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거기에 공감하지 못했던 그 모습도 보이고요. 또 자녀들로 인하여서 힘들어하고 있는 부모님들이 있는데 그분들에 대해서도 너무 제가 쉽게 이야기했던 것들도 생각이 나게 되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요, 나는 진짜 그들을 위해 진정으로 기도하지 못했구나 하는 마음이 들면서 회개가 되어졌어요. 그러니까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애통하게 되어지면요, 하나님 마음이 보이게 되어지고 그 하나님의 마음이 보이면요, 그것은 반드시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을 사랑하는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네. 그랬을 때 오늘 이 두 가지 복이 그거잖아요. 네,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애통하는 자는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다. 저는 이게 그냥 한 가지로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뭐냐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 보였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할게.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너 지금 심령이 가난하니 내가 네 마음에 천국의 기쁨 누릴 수 있게 해줄게. 너 지금 무슨 문제로 애통하고 있니? 세상이 위로해 줄 수 없잖아. 내가 너와 함께함으로 위로해 줄게 라는 메시지로 들려지게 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한결이 또 병원에 이제 병원 또 갔으니까 여러분 그거 아시죠? 응급실 가면 병원비 장난 아닌 거 아시죠? 아침에 이제 드디어 결전의 날이 왔어요. 결제하려고 제가 뭐 현금이 어디 있겠어요. 그래서 그 신용카드를 이렇게 딱 꺼내가지고, 예, 얼마가 나올까? 제가 보니까요, 병원비가 그 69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이제 하루 사이에 69만 원이, 예, 나오는데, 예, 근데 감사한 게 뭔지 아세요? 우리 한결이가 그 2.3kg로 태어났거든요. 네, 우리 예찬이는 2.5kg로 태어나서 얘네 둘이 합쳐도 제가 태어났을 때 몸무게보다 안 되거든요. 근데 이 한결이가요, 2.3kg 태어나니까 작게 태어나가지고요, 이런 아이들은 또 나라에서 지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병원비 얼마 낸 줄 아세요? 35,000원 냈거든요. 네. 그러니까 뭘 이야기 드리고자 하는 거냐면요, 좀 이게 좀 그렇게도 생각이 되어지는 것 같아요. 뭐 한결이가 작게 태어난 게 뭐 그냥 그 태어난 사실만 봐면 사실 저로 태어났으면 당연히 69만 원이에요. 저는 5.1kg로 <laughs> 태어났거든요. 근데 걔가 작게 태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면제가 되는 걸 보면서, 아, 우리 인생에도 내가 너무 작게 여겨지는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오히려 또 다른 방향으로 우리가 쓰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어지더라고요. 여러분, 결론은요, 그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요, 심령이 가난하든지 애통하든지 어떤 상황 가운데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어지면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해주실 것이라는 것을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다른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요, 다른 관점을 갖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좀 그런 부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이건 좀 민감한 부분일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바람을 누군가가 핀다면, 나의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가 바람을 핀다면 우리는 당연히 어떻게 생각하게 되어질까요? 예, 그 바람 핀 사람이 정말 끔찍하게 여겨지는 게 당연한 게 아니겠어요. 그런데 한번 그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요, 좀 이런 관점을 가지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거 뭔지 아세요? 이거는 제가 아는 말이 아니라, 제가 아는 거는 사실 영향력이 없죠. 네, 근데 실제로 그것들을 경험하신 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자기 배우자가 바람을 폈는데, 여러분 그 끔찍한 일 아니에요? 끔찍한 일인데요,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니까 어떻게 바뀌어지게 되냐면 이렇게 바뀌어지더라고요. 제가 이건 실제로 우리들 교회 가가지고 양육받으면서 저에게 그 양육해 주시는 분이 해주셨던 이야기거든요. 그건 뭐였었냐면, 얼마나 당신이 상대방을 외롭게 했으면 그랬겠냐라는 관점으로 바뀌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냥 바람핀 사실만 보면 이 끔찍한 인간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겠지만, 그걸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가지고 가게 되어지면요, 아, 내가 저 사람을 외롭게 했구나라는 것이, 여러분 근데요, 그렇게 되어질 경우 그냥 끔찍한 인간이구나 치부해버리고 쫓아내버리면 문제가 해결이 되어질까요? 그런 방식으로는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애통해 가며 나아갈 때에 정말 오히려 그 사람을 더 불쌍히 여기게 되어지는, 저도 그렇더라고요. 예, 여러분들에 대해서도 저라고도 왜 불편한 마음이 들 때가 왜 없겠어요? 그러면요, 제 마음으로 갔을 때는 나오는 게 혈기밖에 없더라고요. 분노밖에 없더라고요. 끊어버리고 싶은 마음밖에 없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 이 마음을 가지고 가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이런 고민이 시작되더라고요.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사람의 그 아픔을 덮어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사람의 연약함을 자극하지 않고 헤아려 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되어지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요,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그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께 가지고 나오세요. 진짜 기적은요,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게 기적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음으로 내가 바뀌는 게 기적이에요. 그게 진짜 기적인데 이 기적을 저와 여러분들이 평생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나의 마음을 가난하고 작게 만드는 것은 무엇이 있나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회로 여기나요? 아니면 다른 방법을 찾고 있나요? 나는 다른 이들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여기며 애통한 적이 있나요?